음, 다시 한 번 더. 서브 넣어봐. 그렇지. 다시. 음, 맞을 때 약간 이렇게 맞아.
네.
좀 더 얇게 맞춰.
얇.
음, 여기서 내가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맞아요. 그러니까 변화가 뭐 이렇게 맞아야지. 이렇게 좀 약간 눕혀요. 눕혀서 맞아야 돼요, 서브가. 자, 일단 서브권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커트 서브 한번 넣어보세요. 자, 넣어보세요. 그렇지. 좀 높아요. 조금 더 밑에서 넣어보세요. 기다려. 그렇지. 어, 좋아. 조금 더 기다려봐요. 그렇지. 좋았어요. 예, 한 번 더. 서브를 넣고 내가 서브를 넣었어요. 딱 준비까지. 어, 준비까지 한번 해볼게요. 준비까지. 오케이. 좋아, 좋아. 예. 그렇지. 예. 자, 그래서 이제 서브를 넣고 준비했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화쪽으로 줄 거예요. 그럼 거기서 삼 구에서 드라이브가 나오면 돼요. 예, 드라이브까지. 여기 넣고, 자. 아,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서브를 넣고 준비 분명히 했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서두르지 말고 끝까지 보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내가 서브 넣고 준비하는 이유가 뭐예요? 볼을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다시 놓고 봐요. 그렇지. 어. 볼이, 그러니까 보는데 볼의 길이 봐야 되고 바운드 봐야 되고 볼이 얼마만큼 회전이 많은지 적은지도 봐야 돼요. 아셨죠? 다시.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자, 보고, 그렇지. 봐야 돼요. 이렇게. 어. 봐야 돼. 다시. 자, 그렇지. 좋아. 이렇게 봐야 돼요. 아. 자, 넣고, 하나, 둘. 그렇지. 어. 계속 봐요. 자, 하나, 둘. 다시. 자, 서브가 갑자기 좀 급해지니까 회전력이 좀 덜하고 있어요. 투. 그렇지. 넣고, 자, 하나, 둘. 아, 급했다. 좀 더 기다려줘야죠. 어. 자, 어, 지금도 급했다는 게 여기서 딱 봤을 때 뭐가 문제냐면 넣고 앞모습, 앞모션만 보인단 말이에요. 옆모션을 만들어서 가야지. 옆모션, 앞모션. 어. 자, 잡아서, 자, 옆모션, 앞모션. 그렇지. 근데, 근데 아까보다 볼이 안 올라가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제가 지적을 하니까 서브가 스핀력이 많아졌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하던 거를 내가 좀 더 기다렸다가 내 몸을 더 실어야 돼. 그 다음에 더 위로. 어, 임팩트를 더 위로 줘야 된다는 거죠. 임팩트를. 다시. 자. 그렇지. 어, 좀 더 중심을 좀 더 실어서. 어, 좀 더 실어서 해볼게요. 다시. 자. 준비하고. 근데 중심이 실었어요. 어, 근데, 어, 여기 왼쪽으로는 없네. 어. 뺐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중심을 좀 옮겨봐요. 왼쪽까지. 어. 오른쪽밖에 없어. 음. 자, 넣고. 자, 다시, 다시, 캐치. 다시 해볼게요. 음. 자, 서브를 넣고 준비했다가, 어, 기다려야지. 했다가 먼저 나가는데, 했다가 기다렸다가 가야지. 어. 다시, 자, 다시 서브 확실하게 넣고, 자, 자, 그렇지. 자, 음. 자, 서브 계속 넣어보세요. 넣어봐요. 음. 다시 한 번 더. 서브 넣어봐. 그렇지. 다시. 음. 맞을 때 약간 이렇게 맞아. 좀 더 얇게 맞춰. 음. 여기서 내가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맞아요. 음. 그러니까 변화가 뭐 이렇게 맞아야지. 이렇게 좀 약간 눕혀요. 눕혀서 맞아야 돼요. 서브가. 다시 해볼게요. 다 넣어보세요. 한 번 더 넣어봐요. 음, 괜찮아요. 이제 계속 넣어요. 그렇지. 계속 눕혀요. 어. 음, 다시. 스톱! 그렇지. 어, 지금 잘 맞았네. 잘 맞았어요, 지금. 괜찮아요. 어. 다시 넣어봐요. 음, 자, 다시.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서브 넣고, 삼 구 드라이브. 넣고, 하나, 둘. 아이아이. 서둘렀죠? 잘 잡으려다가 앞으로 쏠려버린단 말이에요, 지금. 아. 자. 자, 다시. 자. 넣고, 하나, 둘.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음. 자, 한 번 더.
자, 들어왔어요? 셋! 봐. 많이 서둘러요, 지금. 그쵸? 많이 서둘러요. 네, 다시 한 번 더 해볼게. 자, 다시, 다시. 자, 서브를 혜원씨가 처음에 했던 대로 넣어요. 어, 그래도 나은 것 같아. 더 안 먹네. 커트성이. 다시. 옳지. 예. 이게 나아요. 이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이거는 제가 알려드린 거는 좀 연습해서 할게요. 자, 됐어요? 자, 봐. 봐. 끝까지 봐. 자, 끝까지 봐야 되는데 끝까지 안 보니까 그래요, 혜원씨가. 어. 끝까지 봐야 내가 기다리든 뭐 어떻게 빨리 나가든 이게 돼야 되는데 기다리질 못해. 하나, 둘까지는 기다리는데 셋! 거기까지 기다리라고. 어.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셋! 근데 좀 빨리 나가잖아요. 그쵸? 어, 스윙이. 자, 다시. 자, 자, 서브 넣고, 자, 하나.